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지금 여기 창원, 창원 외동에 위치한 월드 메르디앙에 지금 와 있고요. 어, 예, 날씨는 참 좋습니다. 낮에는 봄날씨 같고요. 일하기 딱 좋은데, 예, 로프 세팅 준비는 다 됐고, 예, 예, 내려가기만 하면 되고요. 오늘도 고객님도 어, 작년에, 작년에 이제 그 상담을 하셨다가 위에 천장 부분에 새서 이제 윗집만 하면 되겠다 하고 윗집을 공사를 했는데, 윗집 공사하고 나서도 이제 바닥 부분으로 계속 물이 새셔서, 예, 오늘 예, 그 고객님 집도 창틀 실리콘을 이제 작업하러 의뢰를 하셔서 이제 작업하러 왔고요. 음, 실내 들어갖고 계약서 쓰, 쓰면서 이제 본 결과 실리콘 상태는 이제 한 번도 시공 안 하셔갖고, 예, 다 벌어진 상태고, 일단 내려가갖고 체크하고, 예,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내려갖고, 어, 확인했는데, 여기 보시면은 기존 실리콘, 예, 변성 우레탄이 지금 다 벌어졌고요. 예, 아파트 짓고 나서, 예, 시공은 지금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고요. 싹 다 벌어졌죠. 예, 위에 집은 공사를 했습니다. 예, 위에 집 공사를 했는데, 예, 벌써, 벌써 이 부분이 이제 터졌고, 아까 제가 내려오다가 위에는 잘 못 봤는데 일단은 저 부분이 벌어졌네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는 이렇게 사시에 구멍이 나 있네. 물 빠지라고 이제 구멍을 뚫으신 건가? 예, 일단은 일단 저희 의뢰한 고객님, 어, 여기 그 시공을 지금 시작해 볼게요. 예, 기존 실리콘 싹 다 제거했고요. 예, 프라이머까지 지금 한, 바른 상태고, 여기는 원래 그 여기 보시면 우레탄 폼이 있는데 실리콘 뜯을 때 지금 안쪽까지 안 쌓여 있어서 겉에만 있는 게 지금 다 떨어져 나와서, 예, 백업재 다 집어넣고요. 지금 콘크리트면 사시면 위에 안쪽까지, 예, 실리콘 들어갈 수 있는 면이 최대한 많이 붙을 수 있도록 지금 다 작업을 해놨고요. 예, 전체적으로 참 심각하죠.
예, 뒤쪽으로 왔고, 예, 주방창이고요. 어, 여기는 다용도실 창. 여기는 지금 저기, 아, 대피 공간, 옆집하고 맞닿은 이 대피 공간이고요. 예, 주방창 지금 싹 다 제거했고 프라이머까지 바른 상태입니다. 예, 거실창, 아, 주방창, 예, 주방창 다 마무리했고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.